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연히 독특한 이미지를 제가 만들어 봐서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런 식으로 하단 input 값을 통해서 저희가 브라우저를 통해 보이는 화면을 분할해 보는 그런 코드를 JavaScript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input 값을 늘리면 그 숫자가 이론적으로도 무한대까지 쭉 늘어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600 정도가 늘어나면 화면 한가운데 이 구분선들 때문에 마치 블랙홀처럼 막 구멍이 뚫린 것 같은 효과가 나기도 하고요. 선들이 이제 많아지면 이게 별처럼 저런 사각형 무늬들이 생기는데 왜 저런 무늬들이 생기는지는 저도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런 시각적 효과를 주는 방법을 한번 JavaScript 코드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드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렇게 늘 그렇듯이 저는 Next.js에 하나의 component를 만들었는데요. HTML 먼저 그냥 살펴보면 아무것도 없고요. 그냥 input 값, 저희 input 넣어야 되니까 여기 하단에 있는 input 값 하나 있고, 그리고 canvas를 통해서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handle input change를 하나 달아줬는데요. 왜냐하면 이 input 값에 따라서 저희가 요 나누는 segment들을 결정을 해줘야 하니까 그것들을 제어하는 함수 하나 이렇게 만들어 줬습니다. 그리고 useEffect, component가 가장 먼저 생길 때 작성이 되는 이 useEffect를 통해서 저는 canvas로 그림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앞서 먼저 설명드리면 useEffect는 이 segment를 이제 두 번째 파라미터로 갖는데, 그렇게 되면 이 segment 값이 바뀔 때마다, 즉 우리 input 값이 변화할 때마다 이 useEffect는 다시 돌게 됩니다. 그래서 계속 이 canvas를 새롭게 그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input 값을 바꿀 때마다 canvas가 다시 그려지는 것을 여러분은 useEffect를 통해서 구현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되고요. 나머지는 되게 일반적인 코드들이고 뭐 2D로 그릴 거다. 그리고 여기 이제 width, height 정해주고 캔버스 초기화 해주고요. 그 다음에 위치도 한가운데 배치해주고, 사실 저는 이걸 원을 분할하는 코드를 만들려다가 이런 이미지 효과가 나와서 구현을 해본 건데요. 사실은 원래 이런 작은 원이었어요. 작은 원을 한번 이렇게 나누는 효과를 구현을 하다가 그 원의 크기를 이 반지름을 키워보면 원이 커지니까요. 키웠더니 생각보다 되게 재미있는 효과가 일어나서 한번 소개시켜드리고 싶었거든요. 네, 그래서 요거를 굳이 원으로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만약 본인들이 화면 중심으로 그냥 구분선을 그려주는 코드로 하면 훨씬 간단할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원으로 지금 구현을 해놓은 상태라서 그거 염두에 두시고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원 다 그려줬고, 원을 그려준 상태에서 저는 먼저 이 angle step, 그러니까 요게 파이를 두 배 한 거니까 라디안으로 치면 360도를 나타낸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360도를 이 segment로 나누는 겁니다. 예를 들어 저희가 구분선이 뭐 segment가 두 개면 360도를 두 개로 나눠서 180짜리가 두 개. 그래서 그게 angle step이 되는 거죠. Angle step은 180이 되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segment에 따라서 이 스텝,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이 원을 나눌 것이냐는 달라지게 되고요. 그 값이 달라지고, 네, 그걸 기반으로 반복문을 돌리게 됩니다. 반복문을 돌리면 이 angle step에 따라서 예를 들어 이게 두 개면 180이라고 하면 180의 뭐 첫 번째를 start angle로 하고 180의 두 번째가 또 뭐 다음에 돌 때는 그게 start angle이 될 거잖아요. 그래서 크게 말하면 네, 일단 이렇게 숫자를 2로 넣어주면 여기가 180, 180이 되어 있는 두 개의 호가 그려지죠. 요걸 제가 좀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원의 크기를 줄일게요. 이런 식으로 두 개의 segment 그리고 각각 180인 우리 두 개의 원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는 편하게 이해하시려면 start angle은 예를 들어 0이라고 치면 그 다음 start angle은 이 angle step이 그때는 180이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음에는 이제 180에서 시작을 해서 또다시 angle step을 180 더하면 360에서 끝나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0에서 시작해서 180까지, 그 다음에는 180에서 시작해서 360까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이 스텝에 따라서 segment에 따라서 스텝이 달라지게 되고, 그러면 이 스텝만큼 반복문은 더 돌게 되겠죠. 네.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건 좀 일반적인 코드고요. 여기서 그냥 그림 그려준다는 거고, 요만큼 이동을 시켜가지고 이 호를 그려준다. 그러니까 요걸 이렇게 여기서 이만큼 이동해서 요만한 호를 그려주고 다시 이제 두 번째 반복문을 돌 때 그 다음 호를 그려준다. 네. 그런 식으로 하고 그 fill style 안에는 white로 채우고 그리고 구분선을 black으로 라인의 그 두께는 2 정도로 하겠다. 이런 식으로 반복문을 돌리는 건데요. 계속 설명을 드렸지만 여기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Segment를 기준으로 얼마나 많은 숫자로 나눌지를 결정하게 되고 그 숫자에 따라서 이 반복문이 돌아가는 그 방식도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복문을 계속 늘리게 되면 이 마찬가지로 요 하나하나를 돌리게 되는 거예요. 네, 여기 segment에 따라서 반복문의 숫자로 달라지게 되니까요. 요거 segment가 늘어나면 그만큼 많은 반복을 하면서 요 하나하나의 호들을 그려나가는 겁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 효과들 가볍게 구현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